어, 제 아는 그 후배 목사님이 대구에 좀 큰 교회 어, 부목사님으로 계시는데 저한테 한번 말을 하더라고요. 어, 오후 예배 진짜 힘듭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그래 힘드노 그랬더니 설교하면 다 잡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밥 먹고 <laughs> 오후 두 시 하는데 안 잘 리가 있습니까? 그렇죠? 설교하는 사람도 졸린데. 그래서 목사님은 의아합니까? 이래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안 잔다 이랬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뭐 아멘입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어, 뭐 의아하면 안 잡니까? 이러길래 제가 어려운 본문 좀 택해라 이랬어요. 어려운 본문을, 어려운 본문 택해서 처음 듣는 그런, 어, 성경 본문을 택해서 하면은 그래서 좀 덜 자더라. 어, 좀 많이 알고 그런 거 보면은 좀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보면 확률이 좀, 좀 좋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처음 보는 본문들 또 좀 낯선 본문들을 하면은 조금 낫더라 이랬더니, 아우 저도 한번 그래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오후 예배에 스가랴를 택한 이유가 그런 것도 있습니다. <laughs> 예, 어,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어, 이 두 시가 참 쉬운 시간은 아닙니다. 쉬운 시간도 아니고 또 학교에서도 이렇게 수업하는 아이들 보면 이 두 시가 굉장히 힘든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스가랴서를 우리가 한번 본다는 것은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 한번 이렇게 다 한번 들어보겠습니까? 여러분 뭐 사도행전이나 뭐 마태복음이나 창세기나 이런 것들은 그래도 가만히 들어보면은 다 한 번쯤은 언젠가 한번 들어봤었을 그런 말씀이에요. 근데 한 번도 스가랴서를 들어보지도 못하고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게 뭐 하는 말씀인지도 모르겠고 왜 기록됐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면은 그렇게 바람직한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기는 한 삼, 사 개월 지난 다음에 스가랴서가 뭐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래도 자는 모르더라도 이것 때문에 썼다라고 하는 그런 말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어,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안 조시려면 딴 방법 없습니다. 볼펜 드십시오. 볼펜 들고 막 적으십시오. 막 적으시면 안 줍니다. 그래서 이 오후 예배 힘든 시간 잘 좀 이게 극복하시고 또 힘든 시간을 잘 또 극복해내면 또 그 가운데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스가랴서를 우리 같이 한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스가랴서는 이제 지난주까지는 서론이었거든요. 이제 오늘부터 본론이 들어가는데 오늘부터 해갖고 육 장까지는 여덟 개의 환상이 나옵니다. 여덟 개 나오고 칠 장, 팔 장은 금식에 대한 네 가지 교훈이 나옵니다. 그리고 구 장 이후에는 또 다른 또 교, 어, 예언들이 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한 십삼 장까지 이렇게 스가랴서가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오늘 이, 어, 첫 번째 환상, 붉은 말을 타고 오신 예수님, 이 환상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한번 잘 기억하시고, 어, 조금 이렇게, 어, 정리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또 한번 좀 적어, 그, 성경책 끝에다가 좀 적으시면서 보시면은 오늘 또, 어, 중요한, 어, 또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어떤 직종에 어, 오랜 시간 머물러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일에 대한 성과가 없고 의욕이 상실될 때 우리는 어떤 말을 하냐면 매너리즘에 빠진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이 매너리즘이라고 하는 말을 제가 네이버 사전에 찾아보니까 계속되는 같은 업무의 싫증과 지루함을 느낄 때 일어나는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더라고요. 매일 똑같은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변화될 것 같지 않은 상황이 반복되면은 매너리즘에 빠집니다. 우리 직장인들도 그렇잖아요. 매일 똑같은 시간 일어나야 되고, 매일 똑같은 일 해야 되고, 똑같은 시간에 밥 먹고, 똑같은 사람 보고, 그러다 보면 내가 이거 뭐 하는 짓인가 이런 일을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렇게 매너리즘이 온다는 것이죠. 총신 삼 학년 때 이게 실천신학이라고 하는 그런 과목이 있는데 그 과목 시간에 제일 마지막 시간에 이 교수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전도사님들이 이제 현장에 나가면은 딱 두 가지만 조심해라. 첫 번째는 탈진, 두 번째는 매너리즘. 이 두 가지만 목회 끝날 때까지 조심하면은 그래도 어, 여러분들의 목회는 그렇게 어, 실족하지 않고 아주 잘한 목회라고 이렇게 생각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탈진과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매일 이렇게 노력하고 뭔가 좀 변화를 주기 위해서 저희 스스로 이렇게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매너리즘에 대한 이야기를 왜 하냐면은 이 스가랴 시대의 사람들이 지금 매너리즘에 빠졌습니다. 그 빠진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첫 번째 이유가 독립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독립되지 못했다. 이거는 자기에게 자유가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왜 그런 생각을 가졌냐면은 고레스 왕의 명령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이제 유대 땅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들이 기대는 이제 우리는 완벽한 독립국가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페르시아의 속국으로 있다 보니까 아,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포로로 잡혀 있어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가 첫 번째가 컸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먹고 사는데 힘들면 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도 가뭄이 일어났습니다. 학개서 일 장 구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학개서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아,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늘은 이슬이 그쳤고 땅은 산물이 그쳤다. 하늘에 비가 안 내려오는 거예요. 비가 안 오고 땅은 열매를 맺지 않는 것이요. 이건 뭐냐면 가뭄이란 얘기거든요. 먹고 사는 게 힘드니까 매너리즘에 빠진 거죠. 굉장히 힘든 상황에 빠지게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 영적인 상태입니다.
그들이 성전을 짓겠다고 하는 목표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럼 성전이 지었으면 빨리 짓고 빨리 끝내야 되는데요. 그럼 뭔가 딱 이루어질 것 같은데 사마리아인들의 반대로 몇 년? 십육 년간 중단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래서 성전 건축의 중단은 하나님에 대한 무관심으로 일어나게 되었고 교회에 대한 무관심으로 그들 가운데 굉장히 안 좋은 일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들이 탈진하기 시작하죠. 이런 상황 속에서 소망이 다 사라져버리니까 매너리즘에 빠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도 별 수 없구나, 이런 상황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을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제발 돌아와라, 제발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삼 개월 후에 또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제발 돌아오라고 말씀하신 후에 삼 개월 만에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것인데 그 말씀이 바로 스가랴서에 나오는 첫 번째 환상의 내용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매너리즘에 빠진 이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가? 칠 절 보시죠. 다리오 왕 제이 년 열한째 달 곧 스발월 이십사일에 잇도의 손자 베가랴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여러분, 성전 공사가 십육 년간 중단되지 않았습니까? 중단되고 난 다음에 어, 다시 시작된 것이 다리오 왕 유월입니다. 우리 학개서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다리오 왕 둘째 해 유월에 학개가 임했고, 또 오늘 스가랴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다리오 왕 이 년 여덟째 날에 하나님이 스가랴서에 임했으니까 순서적으로 이렇게 돼요. 스가랴에게 말한 지 삼 개월 만에 다시 말씀하셨고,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다가 다시 재개된 지 오 개월 만에, 아, 어, 오 개월 만에 다시 스가랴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정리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개서부터 시작하면 오 개월 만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환상을 그들에게 보여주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죠. 여러분, 성전의 기초가 오 개월 만에 이제 오 개월 동안 이제 다시 시작됐으니까 성전의 기초가 어느 정도 들어가고 이제 성전의 기준도, 어, 기둥도 어느 정도 세워졌을 그때쯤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떨까요? 건축이 이렇게 되고 성전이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면은 마음에 소망도 생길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유대인들 마음에 그렇지가 못한 거예요. 자꾸 페르시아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 페르시아의 속국이니까 페르시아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고, 옆에서는 자꾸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자꾸 하는 거고, 너 건축해서 뭐하니? 막 이런 얘기 자꾸 하는 것이고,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건축비도 없고 건축헌금도 잘 안 걷히고 막 이런 상황에 있는 것이죠. 거기다가 또 먹고 살기는 힘들죠. 먹고 살기 힘드니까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안 좋은 상황들이 자꾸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 가운데 생기는 마음이 뭐냐면은, 이런 상황에서 건축해봐야 뭐 하겠노? 이런 부정적인 생각, 성전 건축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이제 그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도전을 더해 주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릴 환상은 말을 탄 자의 환상입니다. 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런 겁니다.
말탄 자의 환상인데 잘 보이겠나 모르겠습니다. 이 환상에 대한 신학적인 내용을 다 다루는 것은 여러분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이 환상의 내용과 의미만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스가랴서가 읽기가 어려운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누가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인물이 무엇인지를, 몇 명인지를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누가 등장할까요? 스가랴가 등장하겠죠. 스가랴. 두 번째, 스가랴에게 말하는 천사가 있습니다. 천사가 등장을 하고, 세 번째, 붉은 말을 탄 한 사람이 나옵니다. 나오죠? 붉은 말을 타는 한 사람. 네 번째, 더 뒤에 보면 흰말들도 있어요. 흰말도 있고 자주빛 말도 있고 뭐 그리고 백말도 있습니다. 그런 다른 말을 타고 온 사람들 이렇게 있고, 다섯 번째는 하나님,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스가랴가 나오고, 스가랴가 말하는 천사가 나오고, 붉은 말을 탄 사람이 나오고, 그 뒤에 있는 다른 말을 탄 사람들이 나오고, 또 하나님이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요 다섯 부류의 사람들이, 요 다섯 부류의 분들이 서로 주고받는 대화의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보면은 네 가지로 나옵니다. 요 네 가지 내용을 먼저 알고 거기에 담긴 의미를 알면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내용은 무엇이냐? 팔 절에서 구 절까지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와요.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십육, 어, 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스가랴가 밤에 봤어요. 언제? 밤에 봤습니다. 밤에 보니까 뭐가 보이느냐? 붉은 말을 탄 자가 보이는데, 이 붉은 말을 탄 자가 어디에 있었느냐? 골짜기와 화석류 나무 사이에 있었다. 요게 이제 첫 출발점입니다. 첫 출발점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는 뭐가 있었다 그럽니까? 또 다른 붉은 말이 있었고 자줏빛 말도 있었고 백마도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가랴가 이것이 뭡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천사가, 스가랴에게 말하는 천사, 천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내가 그것이 무엇인지 알려주겠다. 요게 첫 번째 내용입니다. 되셨죠? 요게 첫 번째. 이것이 뭡니까? 그랬더니 알려주겠다. 요게 첫 번째 내용이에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것에 대한 의미를 좀 살펴보아야 되겠죠? 스가랴가 언제 보았다? 밤에 봤습니다. 어디서 붉은 말을 탄 자가 있었습니까? 골짜기에, 화석류 나무 사이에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 밤과 골짜기가 상징하는 건 뭘까요? 밤, 골짜기. 어렵다라는 얘기예요. 어렵다. 화석류 나무가 상징하는 건 뭘까요? 화석류 나무가 뭐냐면 아까 그 사진 보면은 뭐 덩굴같이 생긴 나무가 있어요. 덩굴같이 생긴 나무가 이거는 뭐 어, 어디 비가 많이 안 와도 잘 자라는 그런 나무입니다. 이스라엘 가면 막 이런 화석류 나무 천지입니다. 그래서 이 화석류 나무가 상징하는 건 뭐냐면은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어려운 시기에 이스라엘이 지금 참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겨져 있는 것이죠. 첫 번째 장면 기억하십시오. 어려운 시기에 스가랴가 이건 뭡니까? 라고 물었더니 내가 알려줄게. 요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해 보니까 화석류 나무의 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굽니까? 붉은 말을 탄 사람이죠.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화석류 나무의 선자, 붉은 말을 탄 자, 그 자입니다. 그 붉은 말을 탄 자가 말을 합니다. 뒤에 있었던 말 세 마리가 있었어요. 그렇죠? 붉은 말 하나 있었고 자주말 하나 있었고 백마에게 있었어요. 이 화석류 나무에 서서 붉은 말을 탄 자가 이 뒤 세 마리에게 말을 한 겁니다. 땅에 한번 두루 한번 다녀봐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이 세 마리 말들이 두루 다녀보더니 두루 다녀보더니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여호와의 천사가 말을 하죠. 온 땅에 다녀보니까 땅은 어떻다? 평안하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어려워요. 이스라엘은 어려워요. 뭐 때문에 어렵습니까? 경제적인 이유, 영적인 이유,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런데 온 세상은 평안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온 땅은 어디를 가리킬까요? 여기서 말하는 온 땅은 페르시아입니다. 그 당시의 세계관으로는 온 땅은 그냥 페르시아예요. 페르시아예요. 근데 페르시아가 왜 평안하느냐? 이때가 여러분 다리오 왕 이 년 아닙니까? 다리오 왕 이 년에 세계사에 보면 어떤 일이 있었느냐? 다리오 왕이 그때 메데바사 제국을 다 통일하고 새로운 나라를 건축, 건설합니다. 그 나라가 페르시아였어요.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이 딱 등극하고 일 년부터 이 년 사이에 엄청난 쿠데타가 있었습니다. 내가 너를 인정 못하겠다는 거죠. 엄청난 쿠데타가 막 일어난 다음에 다리오 왕 이 년 십일월에 그 모든 쿠데타가 잠잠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들이 다녀보니까 이제 페르시아의 모든 쿠데타는 어땠다? 다 해결되었으니까 온 세상이 어떻다고 말을 합니까? 평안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이 상황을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나를 억압하고 나를 속박하고 있는 국가가 지금 정치적으로 어려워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저 나라가 망하고 우리는 독립을 이룰 것 같다. 이런 기대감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년이 지나다 보니까 저 나라가 오히려 정치적인 혼란 속에서도 굳건하게 서서 그런 모든 혼란을 다 평화롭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은 더 절망적인 거예요. 아, 우리가 독립할 수도 있었다는 기대가 있는데 그 기대가 큰 만큼 절망도 더 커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두 번째 장면입니다. 세 번째 장면 십이 절 십삼 절 보시죠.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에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뭐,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날이 더우니까 얘들도 힘든가 봅니다. <laughs> 예. 어, 세 번째 장면은 무엇이냐면은 마이크 안 켜도 잘 들리죠? 제가 목소리가 큰 게 이런 데 유리합니다. 끄세요. 마이크 꺼요, 다 꺼. 예, 예. 여호와의 천사가 스가랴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지금 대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어떻다 그랬죠? 페르시아가 망할 것 같은데 안 망해버리니까 더 절망이 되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천사가 얘기하는 거예요. 천사가 하나님께 묻는 거죠. 뭐라고 묻냐면 이렇게 묻는 거예요. 언제까지 진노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칠십 년이 지나면 회복해 준다고 했는데 칠십 년이 지났잖아요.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도 얘네들이 독립을 못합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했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대답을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겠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요게 뭐냐면은 세 번째, 어, 질문이에요. 다 이해되죠? 네 번째 질문. 그럼 어떻게 마무리가 되느냐? 십사 절 십오 절을 보십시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느니라 라고 더하였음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는 천사가 스가랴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말하는 거죠. 위로의 말씀을 하겠다 그러니까 무슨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느냐? 내가 예루살렘과 시온을 뭐 했다? 질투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물이 쳐지리라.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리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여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시온에게 질투한다라고 말씀하시고 뭐라고 하셨냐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불쌍히 여겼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겠다라고. 다시 돌아오겠다. 돌아오는데 어떻게 돌아오느냐? 건축자로 돌아온다. 건축자로 돌아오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뭘 완성하기 위해서? 성전 완성하기 위해서 건축자로 돌아오는데 그 성전을 완성할 때 어떻게 되어지느냐? 먹줄, 줄에다가 먹물을 미치는 거예요. 줄에다가 먹물을 미, 그, 묻힌 먹줄로 그렇게 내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위로의 말씀이다. 요게 첫 번째 환상의 내용의 전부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이 정도도 했는데 이해 못하면 이건 여러분 책임입니다. <laughs> 예, 됐어요. 그러면은 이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이것을 좀 발견해야 되겠죠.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환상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붉은 말을 탄 자가 도대체 누구냐 이겁니다. 붉은 말을 탄 자가 도대체 누구냐. 이 붉은 말을 탄 자가 어디에 있었느냐? 밤에 골짜기에 화석류 나무 사이에 있었다고 한다면 이 자는 도대체 누구이길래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말씀하셨는가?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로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붉은 말을 탄 자는 누구이냐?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시는 분이다 라는 겁니다. 그 밤에 골짜기에 화석류 나무 사이에 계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상황은 밤같이 어둡습니다. 골짜기와 같이 다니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밤에 골짜기 다녀보십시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 와중에 그 중심에 누가 계신다? 붉은 말을 탄 자가 계신다. 그분이 누굴까요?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구약에서 예수님을 상징적으로 붉은 말을 탄 자로 보여주시고 이 붉은 말을 탄 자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똑같이 나옵니다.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네 말의 환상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에도 동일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기는 어렵고 오늘 이 붉은 말을 탄 자는 누구다? 예수님이다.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의 어려운 사정 가운데 동일하게 계시는 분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 붉은 말을 탄 자는 누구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다. 다시 보십시오. 십사 절 보십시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질투입니다. 이 질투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카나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카나라고 하는 말은 항상 두 가지로 사용합니다. 관계가 좋을 때는 사랑, 관계가 나쁠 때는 질투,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오늘 이 십사 절의 문맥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관계를 회복하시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잖아요. 그럼 이 질투라고 하는 말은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 사랑하겠다라는 이야기예요. 내가 이스라엘을 열렬히 사랑한다. 너무나 많이 사랑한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왜 이런 말이 필요할까요? 지금 이스라엘은 페르시아 안에서 반란 속에서도 페르시아가 멸망하지 않았다는 사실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실족함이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생각하기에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 칠십 년이 지났으면 이제 끝나야 되는데, 포로에서 끝나고 우리에게 자유가 와야 되는데 왜 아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식으로 대해 주시느냐? 아까 두 번째 질문에서 나왔죠. 세 번째 질문에서 왜 이런 식으로 대해 주시느냐? 이런 의문이 굉장히 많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열렬히 사랑한다. 열렬히 사랑한다. 이스라엘이 이 마음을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비록 현실은 답답하고 어렵고 눈에 보이는 거 하나도 없고 그래서 탈진하고 매너리즘에 빠져갖고 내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들 가운데 골짜기에서 밤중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밤중 가운데 내가 너희를 열렬히 사랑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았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죠. 그래서 그 붉은 말을 탄 자는 어떤 분이냐? 열렬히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하신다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은 이스라엘의 마음이 이렇게 바뀝니다. 자신들이 포로로 잡혀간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때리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킨 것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성전을 재건하라고 말씀하신 것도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다시 한번 우리가 일으킬 수 있도록 스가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다라고 말씀이 통해서 그들의 마음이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보는 건 다 어두워요. 아, 답답해요. 뭐 세계 정세 뉴스 봐가 뭐 좋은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 좋으면은 그 하나님의 우리를 대하는 태도가 질투로 여겨지지만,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는 태도는 사랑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끝까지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태도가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로 그 붉은 말을 탄 자는 누구냐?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분이다. 이걸 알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십시오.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뭘 타고 있습니까? 말을 타고 있어요. 그 말 뒤에 세 마리 말이 더 있잖아요. 말이 상징하는 건 뭘까요? 전쟁입니다. 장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 어려운 상황과 싸우시겠다. 싸우시되 어떻게 싸우느냐? 뒤에 쳐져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맨 앞에 서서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과 함께 내가 앞장서서 싸우겠다라고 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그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앞서 싸우시면 그 전쟁은 항상 승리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여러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앞서 계시기 때문에 싸웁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유일한 방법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싸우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에 싸워 이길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내 앞서 말을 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싸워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내 힘대로 아무리 해봐야 안 되는 거, 이제 내 힘으로 뭘 해도 안 되는 거, 이제는 마지막으로 하나님 한번 의지 한번 해보자, 이런 결단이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 앞서서 붉은 말을 타시고 그렇게 싸워 이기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그렇게 싸우시겠다고 하시면서 약속 하나를 해주시는데 어떤 약속을 해주시느냐? 십육 절을 다시 보십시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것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멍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뭘로 오신다? 건축자로 오시겠다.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겨서 다시 돌아오시겠다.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겠다. 특별히 중요한 것이 먹줄입니다. 먹줄. 먹줄은 여러분 줄에 먹물을 입힌 겁니다. 왜 먹물을 입힐까요? 기준을 세우는 거죠. 여러분 벽돌 쌓을 때 보면 똑바로 세워야 되잖아요. 똑바로 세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내가 막 쌓아서는 안 돼요. 흰 줄을 실을 쫙 해서 기준점을 맞춥니다. 그 기준점에 맞춰서 딱, 딱, 딱 이렇게 쌓으면 똑바로 되겠죠. 하나님이 성전을 세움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 왜 성전을 세우는지 너희가 반드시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 에스겔에도 보면 다림줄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쇳덩어리 내려갖고 뚝 떨어뜨리잖아요. 뚝 떨어뜨려갖고 요것이 우리의 기준이다. 요만큼 떨어지면 된다. 요 다림줄. 그거가 똑같은 의미로 먹줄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다시 재건함을 통해서 성전 재건은 무엇이 회복되는 것을 의미하냐면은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회복되고 그 예루살렘의 회복됨을 통해서 그 예루살렘에 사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말씀으로 회복될 수 있다. 왜? 하나님은 어떻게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오시기 때문에, 돌아오시기 때문에 너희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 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정타를 하나 날리십니다. 그 결정타가 십칠 절이에요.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무슨 말씀이 여러분들에겐 제일 큰 위로가 됩니까? 성읍들이 넘치도록 풍부해진다. 이것만큼 좋은 게 어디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처럼 회복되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루살렘은 완전히 피폐해졌습니다. 여러분, 바벨론에 의해서 여러분 역대기 제일 마지막 장, 열왕기상, 열왕기하 제일 마지막 장에 보면은 여러분 성전이 완전히 바벨론의 말바꾸에서 완전히 부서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완전히 회파되었던 그 성전이 하나님에 의해 다시 회복되어지고 그 성전이 무너짐을 위해서 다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성읍들로 돌아와서 넘치도록 풍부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 넘치도록 풍부해짐을 인하여서 내가 시온을 위로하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겠다. 이것이 첫 번째 붉은 말을 탄 자의 환상의 내용과 의미입니다. 다 이해하셨죠? 굉장히 위로가 되는 말씀이죠.
우리의 상황도 가만히 보면 당시 이스라엘 상황과 다른 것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할 때마다 말하는 게 다 뭡니까? 세상은 전쟁이고 어렵고 코로나로 힘들고 사업하는 사람도 어렵고 다 어렵다. 아픈 사람도 많고 다 어렵다. 절망적이고 사망이 막혀 있는 것과 같다. 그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는 밤이고 골짜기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 밤과 골짜기 화석류나무 사이에 계신 붉은 말을 탄 그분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 고통 사이에 고통 가운데 계시는 분이시고 화석류나무 사이에 계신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동일하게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말을 타시고 이스라엘 위해서 싸웠듯이 우리를 위해서 반드시 싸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이고 그분이 다시 예루살렘 성을 풍성하게 하실 것이듯이 우리의 심령을 풍부하게 하실 것이고 우리의 교회를 풍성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시느냐? 우리를 열렬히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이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셔서 오늘날 나에게 닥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 어려운 문제를 화석류나무 사이에 계신 붉은 말을 타고 계신 그분을 바라보심으로 위로받으시고 해결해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이유이고 그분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신 이유의 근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낙심과 무기력에서 벗어나 매너리즘에서 벗어나 주님에 대한 참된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